서이
티비.
안녕, 서이예요.
이에요.
오늘은 짜잔! 어, 어, 미안, 뭐야, 어디, 어디지? 이게 어디지? 짜잔! 가지고 놀아볼게요. 먼저 상자를 열어볼게요. 먼저 안에는 테이프가 들어있고요.
음, 나무 딸기처럼 생겼는데.
여기요, 이렇게 여러 가지 박스들이 있어요.
어, 다른 것도 있다.
종이 인형을 여기서 어, 뜯어서 만들 수 있는 종이가 있어요.
어, 이거, 이것도 있어요.
어, 이게 배경판인가봐요.
이건 하나 있다.
배경판 두 개. 한 개는 농장,
한 개는
음, 카페인가봐.
아이스크림지? 아이스크림 있는가 보네.
조심.
이야, 이야 보니까 산 같아. 완전 무서워.
친구들, 여기 무대 뒤쪽 부분에 스크린 종이를 종이 테이프로 붙여줄게요. 도희는 이거 종이 인형을 뜯고 있어.
완전 많아, 이거. 빼는 게.
다 완성했어요. 무대, 스마트폰 거치대랑 자, 종이 인형 뒤에다가 종이 막대를 테이프로 붙였어요. 배경도 완성했어요. 그리고 한 개 더 해야 할 일이 있어요. 스마트폰에다가 다운받아주면 돼요. 이렇게 나레이션 모드, 직접 공연 모드, 시연 영상을 볼 수 있어요.
<laughs> 안녕. 내 이름은 토리. 난 뛰어노는 게 정말 좋아. <laughs> 다른 친구들도 불러볼까? 매일매일 making 프렌쥬.
안녕, 도리. 안녕, 아기 코끼리야. 어? 왜 그렇게 힘이 없어? 아, 음, 무슨 일 있어? 있잖아. 난 언제쯤 아빠처럼 커다란 코끼리가 될 수 있을까? 뭐? 아기 코끼리는 빨리 아빠처럼 커다란 코끼리가 되고 싶대. 어쩌면 좋을까? <laughs> 걱정하지 마, 아기 코끼리야. 나한테 좋은 생각이 있어. 정말? 응! 그림자 쭉쭉 놀이를 하면 돼. 그림자 쭉쭉 놀이? 봐. 하나, 둘, 셋! 으짜! 우와, 진짜 키가 커졌네. 나도 해볼래. 하나, 둘, 셋. 야야야야야야! 어, 봤어? 봤어? 이야, 나도 키가 컸다. 잘했어. 아빠 코끼리처럼 정말 크더라. <laughs> 같이 해볼까? 응.
서이도이의 공연을 시작합니다.
어, 안녕, 사막여우야.
어? 안녕, 아기 코끼리야.
그럼 우리 같이 도넛 먹자.
그래.
자, 아저씨.
아저씨.
왜?
나도 도넛 먹는 것 같아요.
무슨 맛 먹을래?
음, 내 초코 맛이야.
어, 그래? 너는 무슨 맛 먹을래, 아기 코끼리야? 저는, 저는 딸기 맛 주세요. 그래, 잠깐 의자에 앉아있으렴.
네, 의자에 앉아있다.
그다음에 여기 있다.
네, 와, 맛있겠다.
맛있게 먹어.
네.
냠냠.
쩝쩝 냠냠 쩝쩝 냠냠냠. 맛있다.
우와, 맛있다.
냠냠 쩝쩝 냠냠 쩝쩝. 사막여우야, 우리 다 먹었으니까 술래잡기 할래?
어? 네? 그래.
자, 내가 술래할게.
그래.
오, 사, 삼, 이, 일.
무슨
술래잡기다. 내가 술래. 어, 도망가야지 올 거다. 어, 잡았다.
아, 좋겠네.
나 이제 네가 술래야. 네가 저기 끝에서 오 초 세고 와.
아, 그래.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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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까나 보인다.
내 도망가야겠다.
아, 아, 알까나 보인다.
이제 잡으러 와.
일단
헛, 도망가야겠다. 도망가야지.
아, 찾았다.
어, 잡혔다. 사막여우야, 우리 숲속에 가서 다른 친구들이랑 숨바꼭질 하자.
아, 왜? 그래.
가자.
친구들 부르자. 먼저.
그래. 어, 안녕, 사막여우야.
어, 안녕.
어, 안녕, 코끼리야. 안녕. 우리 같이 숨바꼭질 하자.
그래.
그래, 좋아. 누가 술래할까?
내가 술래할게.
그럼 우리 숨어야겠다. 얘들아, 숨자.
자, 자.
어, 난 여기 이렇게 숨어 있어야지.
꺽꺽, 엄마, 아빠, 아버지야.
음,
나 이제 집에 숨어 있어야지.
난 여기 뒤에 숨어 있어야겠다.
숨었니? 다 숨었니?
다 숨었다.
아, 어떨까?
어, 바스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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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스락.
음. 아, 찾았다!
아, 들켰네. 에이, 들켰다.
또 어딨지?
뿡.
아, 찾았다!
어, 방귀 소리가 들리는데? 아, 방귀 때문에 잡혔네. 그러면 다른 사막여우를 찾아야 하는데. 음, 여기 있나?
아, 어디 있을까?
여기 있나?
응.
어디 보자.
아,
어, 저기 뭐지? 어떤 꼬리 같은 게 보이는데? 어, 저기 가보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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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뭐가 있는 것 같아.
저기 볼까?
찾았다!
찾았다.
아, 들켰네.
이제 모두다. 친구들 재밌었나요?
네.
오늘은 놀아봤어요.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
안녕.